문재인 대통령이 이억 천칠백만 원의 뇌물을 수수한 혐의로 검찰에 의해 기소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사위는 이상직 전 의원의 회사에 특혜 채용이 되었고 그 반대급부로 이상직 전 의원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전형적인 매관매직 사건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 감사원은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와 국토부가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최소 백두 차례나 조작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책에, 정책이 실패했으면 정책을 바꿔야지 숫자를 바꿔서 국민을 속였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과거 사회주의 국가 독재자들이 하는 짓을 했던 것입니다. 한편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팔 년 구일구 남북 군사협의에 따라 남북이 비무장지대의 감시초소 지피 일부를 철수시킬 때 북한 지피의 핵심 시설물이 남아있는 것을 알면서도 검증 결과를 조작하여 북한 지피가 불능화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검찰은 문재인 정부에서 국방부 장관을 역임했던 정경두, 서욱 두 사람 등 여섯 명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나아가 문재인 정부는 우리 군의 철수 허가를 받기 위해 유엔군 사령부까지 속였습니다. 주적 북한에게 남북 군사합의라는 휴지 조각을 구걸하며 동맹국을 속이고 우리 군의 경계태세를 무장해제시켰던 것입니다. 이것은 굴종을 넘어 이적 행위입니다. 이와 같이 문재인 정부의 총체적 부패와 비리, 반역적 행태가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간단한 입장 표명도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 이슈가 있을 때마다 훈수를 두던 에스엔에스는 왜 침묵하고 있습니까? 더욱 가관인 것은 민주당의 태도입니다. 이재명 세력은 검찰이 문재인 대통령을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하자 검찰의 발악, 정치 깡패 집단과 같은 극언을 쏟아냈습니다. 심지어 검찰을 해체시켜버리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세력이 무슨 범죄를 저지르든 간에 건드리기만 하면 모조리 섬멸해버리겠다는 섬뜩한 겁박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검찰을 증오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들의 범죄를 수사하기 때문입니다. 검찰을 해체하려는 이유도 간단합니다. 수사를 무력화하여 자신들의 범죄를 덮으려는 것입니다. 민주당이 권력을 장악하려는 이유는 자신들의 범죄를 영원한 미제 사건으로 만들어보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통계 조작으로 국민을 속이고 공문서 위조로 동맹을 속였습니다. 매관 매직으로 자식을 캥거루처럼 챙겼습니다. 이재명 세력은 명확한 범죄 행위를 덮으려고 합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범죄 은폐 시도에 맞서 단호하게 법치를 세우겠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방송장악 돌격대로 전락한 국회 과방위의 폭주가 점입가경입니다. 국회 과방위는 오늘 삼십 일 방송장악 청문회를 개최하기로 일반적인 결정을 해, 내렸습니다. 지난 십팔 일 아무런 협의도 없이 이재명 세력 마음대로 무려 오십사 명의 증인과 삼 명의 증인을 참, 삼 명의 참고인을, 어, 일방 채택하였고 이십삼 일에는 여섯 명의 증인과 네 명의 참고인을 일방적으로 추가했습니다. 엠비씨에 부담을 주는 고 요요안나 사망 진상규명 청문회에는 응하지 않더니 난데없이 케이비에스와 와이티엔을 상대로 방송장, 일명 방송장악 청문회를 들고 나온 것은 이재명 세력의 비뚤어진 언론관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증인 명단은 더 과감합니다. 케이비에스와 와이티엔은 사장부터 본부장, 국장, 실장, 팀장, 감사, 사외이사까지 마구잡이로 불러, 불러들여 온갖 갑질로 길을 들여서 방송장악을 하겠다는 정략적 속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세력의 삼십 번 줄탄핵의, 줄탄핵의 희생양이었던 이동관, 김홍일, 이준숙 방통위원장과 이상인 방통위 부위원장을 전부 증인 채택한 것은 끝까지 보복하겠다는 집요함을 드러냅니다. 나아가 민간기업 씨이오들까지 대거 증인으로 채택한 것은 국가 권력을 모두 장악한 점령국 노름의 예행 연습입니다. 그 와중에 대선에서 공정한 선거방송을 지도해야 할 한균태 선거방송심의위원장까지 증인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계엄 당시 민간인이었던 사람한테 계엄 포고령과 관련하여 무엇을 증언하라, 증언하라는 것입니까? 대선을 앞두고서 대놓고 편파 방송의 판을 깔아보겠다는 흉계일 뿐입니다. 히틀러가 집권하고 나서 선전장관 괴벨스가 가장 먼저 했던 일이 언론 통폐합과 방송장악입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꿈꾸는 것은 히틀러식 총통 권력이고 국회의원을 입틀막하면서 방송장악 청문회를 열겠다는 최민희 위원장의 꿈, 최민희 위원장이 꿈꾸는 것은 괴벨스의 역할입니다. 오늘 유월 삼일 현명한 국민들께서 반드시 이재명 세력의 방상, 방송장악 독재 기도를 막아주실 겁니다.
모호함과 규제의 시대를 끝내고 디지털 자산 육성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어, 지난 삼월 가상자산 시장의 건전한 발전을 위한 민당정 협의회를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어, 정부의 돈 세탁 방지 등의 이유로 지나친 규제 일변도 정책이 펼쳐지고 있어서 외국, 외국 자본이 국내 가상자산 시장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고 국내 자본도 국장을 이탈하여 미장 등 해외 가상자산 시장으로 이탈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은 컴퓨터 파워와 블록체인 기술이 결합해 만들어낸 신경, 신경제의 새로운 자산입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 이십일 세기의 금이라고 불릴 수 있는 새로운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잠재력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우리는 이 새로운 가능성 앞에서 주저했고 명확한 방향을 제시하지 못한 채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이제는 망설임을 접고 디지털 자산의 본격적인 육성과 제도화를 위한 도전의 시도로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를 위해 제도적 기반 마련에 나서겠습니다. 국민의힘은 디지털 자산 시장을 양성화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디지털 자산 육성 기본법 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법을 기반으로 투자자 보호와 산업혁신이 조화롭게 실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대선 공약으로서의 가상화폐 정책은 현재 코인 정책을 정리하고 있는 박수민 의원이 월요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정쟁보다 민생을 위한 신속한 추경심사가 되어야 합니다. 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천이십오 년도 추경 예산안 국회 시정연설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도 추경 예산안의 조속한 심의 의결을 요청했습니다. 산불 피해로 삶의 터전을 잃은 국민, 글로벌 경쟁 속에 고전하고 있는 기업, 경기 침체에 고통받고 있는 소상공인과 취약계층을 위한 실질적 지원의 절박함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간곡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추경 심사 방향을 지역화폐 예산 편성에 집중하며 본질을 흐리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민주당은 지역화폐 사업을 언급하며 심사 기조를 밝히더니 어제는 지역화폐 발행 지원 예산을 최소 일조 원 이상 반영해야 한다는 구체적 요구까지 내놓았습니다. 민생을 위한 정책이라는 탈을 쓰고 실상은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지역화폐 사업을 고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추경은 여의치 않은 재정 여건 속에서 미래 세대 부담까지 감수하며 어렵게 마련한 예산입니다. 효과도 불확실한 지역화폐와 같은 비효율적 항목에 재원이 투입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번 추경심사는 정쟁보다 민생, 비효율보다 효율, 낭비보다 급약이라는 원칙 아래 진행되어야 하며 정파적 이해관계를 내려놓고 국민 삶의 질 향상과 국가 경쟁력 강화에 집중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다음 주 추경안 심사에서 신속한 추경 심사를 제일 원칙으로 하고 비효율 항목의 엄격한 조정, 필요한 부분에 대한 과감한 보완을 병행할 것입니다. 특히 산불 피해 구제 예산 강화 및 지원 단가 현실화, 소상공인 지원 예산 확대, 대학 등록금 지원 등 청년 부담 완화 예산, 어린이 보호, 농민, 어르신 지원 예산 등 민생 부담 경감 예산, 민주당의 본예산 단독 처리로 미반영된 에이펙 지원 예산과 마약 수사 등 민생수사 예산 복원 등 국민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항목에 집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이번만큼은 대승적 합의를 통해 최대한 신속한 추경안 처리에 협조해 주실 것을 다시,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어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추경 예산안 시정연설이 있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의전 서열이 본인보다도 위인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게 자리에 앉아달라고 하고 심지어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구별해야 한다고 윽박지르듯이 말했습니다. 국가와 국회의 품격을 한껏 떨어뜨리는 황당하고도 한심한 행동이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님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작 국회의장이 해야 할 일은 중립 의무를 지키는 것과 국회의 품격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공정성을 상실한 편파적 회의 진행과 갈등을 유발하는 정파적 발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이 소속 의원들에게 사십 일 후 민주당 정부 출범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공지를 돌렸다고 합니다. 심지어 대통령 일 호 법안을 미리 고민하라라는 주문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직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물에서 숭늉을 찾는 수준을 뛰어넘어서 빗물에서 소화제를 찾는 격입니다. 시작도 하기 전에 승리를 기정사실화하는 태도는 유권자에 대한 무례이고 민심을 가벼이 여기는 오만입니다. 오만의 극치입니다. 일 호 법안을 포함한 정책은 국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한 수단이지 특정 정치인의 기념 트로피가 결코 아닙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보다 낮은 자세로 민심을 받들며 유월 삼일 승리를 위해 한 발 한 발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대법원이 이재명 공직선거법 위반 상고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이 기자회견에 토론회까지 열며 연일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재발저린 모습입니다. 민주당 법사위원장은 대법원이 국민의 참정권에 영향력을 행사하려 한다면 국민이 용서치 않을 것이라며 협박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법사위원들도 나서 대법원의 정치적 고려에 의한 결정 의심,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 훼손 위험성 등을 거론했습니다. 애초에 육삼삼 원칙을 적용했더라면 진작에 끝났을 재판입니다. 하지만 이재명의 법꾸라지 재판 지연술과 법원의 늑장 탓에 이심까지 이 년 육 개월이나 걸렸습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대법원이 결자 해지해야 합니다. 어제 열린 민주당 토론회에서는 대법원이 정치적 외풍에 위축되지 말고 법률적 판단에 따라 사법 정의를 실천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바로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민주당은 억지 주장으로 대법원을 겁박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히 사건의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사법부의 독립성을 보장해야 합니다.
대통령의 예산안 시정연설은 국회법 제팔십사 조에 따른 필수 절차로 대통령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은 천구백팔십 년 최규하 권한대행 이후 사십오 년 만이라고 합니다. 먼저 사십오 년 만에 대통령 권한대행의 시정연설이 어제 우원식 국회의장의 지극히 정파적이고 편파적인 회의 진행 때문에 파행으로 마무리된 것에 대해 깊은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이번 추경안 시정연설은 영남권의 미중유에 막대한 피해를 입힌 산불 피해 지원과 관세 대응, 에이아이 및 반도체 산업 활성화, 민생 지원 예산 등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러한 시정연설조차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한덕수 권한대행을 모욕하고 출마를 저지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어제 아침 민주당 정책조정회의에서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권한대행을 향해 대선 출마 망상을 벌이고 시정연설을 통해 불출마 선언을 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진성준 정책위 의장도 자기 망상적 연설로 국민 상처에 소금 뿌리지 말라며 어깃장을 놓았고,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십이 조짜리 대권 노름을 하고 있다며 한덕수 권한대행을 조롱했습니다. 민주당은 무슨 권리로 선거일 현재 오 년 이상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사십 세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보장되어 있는 참정권을 침해하는 것입니까? 무엇이 두려워 한덕수 권한대행의 출마를 결사적으로 저지하려는 것입니까?
또 박찬대 어, 민주당 원내대표는 어제 한덕수 대행과 정부를 향해 뒤늦게 십이조 원 찔끔 추경을 들고 나와 생색내려 한다고 했습니다. 민주당에게는 지금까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초대형 산불로 삶과 생업의 터전을 잃은 국민들의 피눈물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미중유의 관세전쟁으로 인한 기업의 고통, 그리고 경기 침체로 인하여 절규하는 민생고는 안중에도 없는 것입니까? 이러한 국민들의 어려움과 고통을 조금이나마 덜어주기 위한 추경이 민주당의 눈에는 생색내는 것으로 보인다는 것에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온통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만 혈안이 되어 세상만사, 삼라만상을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득이 될지 해가 될지로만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시정연설의 정쟁화와 한덕수 권한대행 모욕의 활용점정을 찍은 사람은 바로 우원식 국회의장이었습니다. 우원식 의장은 시정연설을 마치고 퇴장해야 하는 한덕수 권한대행을 붙잡아 앉히고는 뜬금없는 일장 훈계를 늘어놓았습니다. 국회의장의 이러한 도를 넘는 월권은 국회의장으로서 지켜야 할 중립을 깨뜨린 것은 물론 대한민국의 국격을 추락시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고리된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국가원수로서의 지위를 대행하고 있는 대통령 권한대행을 무시하고 모욕하는 것은 스스로 대한민국의 국격을 땅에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대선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지켜야 할 선은 지킵시다. 국회의 얼굴에 먹칠하고 대한민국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경거망동은 두 번 다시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당과 우원식 국회의장의 맹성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보건복지위 간사 김미애입니다. 이재명 전 대표는 지난 이십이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공병원을 확충하고 공공의대를 설립하겠다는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지금은 공공병원 확충이 아니라 있는 병원의 내실화가 우선입니다. 무엇보다 지방의료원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상당수는 의료인력 부족, 시설 노후화, 환자 감소, 만성 적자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재명 전 대표가 성남시장 시절 추진한 성남시 의료원입니다. 오백구 병상 중 허가 병상은 이백구십구 개, 실제, 실제 가동률은 삼십 퍼센트에 불과하며 매년 사백억 원이 넘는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국 성남시는 이천이십삼 년 복지부에 민간 위탁 전환을 요청하기에 이르렀고, 성남시 의사회는 재정과 자원만 낭비하는 허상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실패 사례는 공공의대가 해결책이 아님을 보여주는 경고입니다.
공공의대 졸업 의사들이 별도 트랙으로 관리되며 의료계 내부의 계층화 문제를 초래할 가능성, 정규 교육과 수련체계의 질적 기준 미비 등으로 의료 서비스의 질이 담보되지 못할 우려, 무분별한 재정 투입으로 인한 국가 부담 가중 등 여러 부작용이 충분히 예상됩니다. 이러한 문제가 현실화된다면 공공의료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흔들릴 수 있으며 결국 국민의 건강권을 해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습니다. 진정한 공공의료 강화는 의료인이 자발적으로 지역에서 일하고 싶어지는 여건을 만드는 데서 출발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어디에 살든 환자가 적시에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환자의 의료 선택권 보장과 함께 공정한 보상체계, 의료사고 안전망 구축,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 등 현장 소통을 통해 보다 나은 의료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전국 장애인 차별 철폐연대, 즉 전장연이 지난 십팔 일부터 혜화동 성당 종탑을 점거하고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민주사회에서 집회 시위는 최대한 보장되어야 하지만 타인의 권리와 일상을 침해하는 방식으로 행사될 때 정당성은 잃게 됩니다. 누구의 권리도 다른 이의 불편과 고통 위에 세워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장연은 지하철 출근길 시위, 도로 점거 등으로 다수 시민들의 일상에 큰 피해를 준 바 있습니다. 반복되는 무리한 시위 방식은 국민적 공감대를 허물고 장애인 권익 증진이라는 본래 취지를 오히려 흐리게 만들 뿐입니다. 전장연의 이번 시위는 한국 천주교계가 장애인 탈시설 정책에 반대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장애인의 자립과 지역사회 정착을 위한 정책 논의는 필요합니다. 하지만 중증 발달 장애인이나 이십사 시간 돌봄이 필요한 경우 전문적 보호시설은 생명과 직결된 필수적인 시설이고 일방적인 탈시설이 오히려 중증 장애인들의 권익을 침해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탈시설은 일률적으로 강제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정책 미비점을 개선하고 장애인 인권보호 및 권익 증진을 위해 당사자와 가족의 현실을 반영한 선택권 보장 등 다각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장애인의 실질적인 권익 보호를 위해 앞장설 것이며 사회적 약자를 위한 현실적이고 균형 잡힌 정책 마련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국회 에이아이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민의힘 간사 최형두입니다. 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두서없는 에이아이 공약이 난무하고 있습니다만 국민의힘 에이아이 지쓰리 공약은 진심입니다. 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바쁜 시간을 쪼개서 스탠퍼드 에이아이 연구소장을 만나 장시간 토론한 것도 에이아이 시대를 맞는 우리 국민의힘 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목표 멀리 있지 않습니다. 전국 방방곡곡 어디에서든 우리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 학과 진도별에, 진도별과 관심에 맞춰서 일 대일 맞춤형으로 서울 강남학원처럼 배울 수 있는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또 국민 한 사람 한 사람 일 대일 맞춤형으로 선제적으로 돌볼 수 있는 건강의료 에이아이를 발전시키면 에이아이 인프라인 K클라우드, 에이아이 인프라 핵심인 지피유에 맞설 저전력 에이아이 반도체, 저전력 고효율 에이아이 반도체 엔피유도 발전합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 수준을 자랑하는 K제조업의 세계 최대 규모, 최고 수준의 제조 데이터를 바탕으로 우리는 초고도의 제조 에이아이로 에이아이 승부수를 만들며 다시 중국과 초격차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신문, 방송, 언론과 문화계도 에이아이로 함께 발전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언론에도 진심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가짜뉴스 방지법 같은 방식으로 진짜뉴스를 겁박하던 시기에도 우리는 언론과 함께했습니다. 그동안 세계에 유례없는 가두리 양식 방식으로 언론 생태계를 파괴해온 인링크 뉴스포탈은 에이아이 시대에 사라질 것입니다. 아니, 사라져야 합니다. 댓글 조작, 대선 여론 조작, 드루킹 공작도 모두 인링크 뉴스포탈 시스템의 부산물이었습니다. 오랜 전통과 수많은 언론인들의 노력으로 쌓아온 언론 콘텐츠의 가치는 독점 뉴스포탈에서 엔분의 일로 형해화되며 민주주의 기초인 언론의 생존마저 위협받아왔습니다. 어제 신문협회는 에이아이 시대 뉴스 콘텐츠 저작권을 보호받기 위한 공정위 제소에 나섰습니다. 앞서 방송협회도 에이아이 시대 뉴스 영상 콘텐츠 저작권 가치를 보호받기 위한 법적 조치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신문협회, 방송협회, 신문사, 방송사, 그리고 문화계와 함께 에이아이 시대 뉴스 콘텐츠, 문화 콘텐츠 저작권 보호를 위해서 함께하겠습니다. 최근 오픈 에이아이는 뉴스 콘텐츠를 많이 하는, 많이 사용하는 언론사들과 보상 협약을 맺고 있습니다. 챗지피티 검색 결과를 보면은 콘텐츠 출처가 구체적으로 표시됩니다.
에이아이 시대 초거대 언어 모델, 엘엘엠 모델에서 뉴스 검색은 이제 제대로 된 뉴스 컨텐츠만 가려냅니다. 중복 뉴스, 믿기 힘든 뉴스, 기자도 없이 다른 뉴스를 표절해서 제목 장사만 하는 뉴스는 에이아이 연산 능력만 낭비시키고 막대한 전력만 소진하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에이아이가 믿을 만한 매체, 더 많은 언론인을 고용하고 팩트체크에 충실한 회사, desking이 제대로 되는 우수 컨텐츠 미디어를 에이아이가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데이터가 좋은 에이아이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는 편파 뉴스, 허위 조작 뉴스를 가려내고 진짜 뉴스, 그리고 언론의 정도를 지키는 미디어 부흥의 시대가 되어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함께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예, 미디어특위위원장 이상입니다. 지난 이십일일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운영 중인 민주파출소, 민주소방서 등으로 부당한 고소고발 또는 언론중재위원회 제소 등의 피해를 입은 언론인과 일반 국민을 대상으로 법률 지원을 제공하는 전용 창구 국민사이렌을 개설했습니다. 오늘 국민사이렌을 통해 수집된 언론인 및 일반인 피해 접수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언론인 피해 접수 현황입니다. 현재까지 총 삼 개 언론사에 대한 아홉 건의 피해가 접수되었으며 이 중 언론중재위의 제소는 네 건, 민사소송 한 건, 형사고소 두 건, 그리고 유튜브 플랫폼에 대한 신고 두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언론사 명칭과 내용은 당사자의 요청에 따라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일반인 피해 접수 현황입니다. 총 열여섯 건의 피해가 접수되었으며 이 중 형사고소 세 건, 그리고 민주당 소속이 아닌 민주당 지지자로부터의 고발 협박 및 기타 사례 열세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선 전국 온라인 및 오프라인에서 발생한 표현의 자유, 언론의 책임, 그리고 개인의 권익 침해 문제가 계속해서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민 사이렌으로 보내주신 제보 하나하나가 우리 사회의 건강한 공론장을 지키는 초석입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봤죠, 형님?
음.